자, 안녕하세요. 론가입니다. 어, 모든 영상에는 자막이 있습니다. 자막이 보이지 않는 영상이 있다면 유튜브 자막을 켜주세요. 자, 양파와 인슐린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이 댓글에 올라왔습니다.
론가님, 양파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라고 알고 있었는데요. 찾아보니까 양파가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혈당 조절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인슐린은 체지방을 늘리기 때문에 살찌는 호르몬이라고 알고 있는데 양파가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하는 거면 양파를 먹었을 때 살이 찌는 거 아니에요? 양파가 왜 다이어트에 좋다고 하는 거예요?
자, 충분히 혼란스러울 수 있는 상황이죠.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했을 때 일을 기준으로 한다면 이는 큰 숫자가 되겠죠. 자, 그런데 삼을 기준으로 한다면 작은 숫자가 됩니다. 이라는 숫자 자체에는 변함이 없는데 기준점에 따라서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정보를 해석할 때는 그 정보의 기준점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일을 하는 호르몬이죠. 혈당에 비해서 인슐린이 너무 많이 나온다면 혈당이 너무 많이 낮아지는 문제가 생기고, 혈당에 비해서 인슐린이 너무 적게 나온다면 혈당이 낮아지지 않는 문제가 생겨요. 여기까지 내용을 기억을 하고 질문에 나왔던 양파와 인슐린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살펴보면, 양파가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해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했죠. 자, 그러니까 양파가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해서 인슐린이 더 많이 나오게 된 결과가 혈당이 너무 낮아지는 게 아니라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됐다는 건데, 이 이야기가 성립이 되려면 양파가 없는 상태에서는 인슐린이 부족해야 됩니다. 인슐린이 부족해서 혈당 조절이 힘든 상황에서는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한 양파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라는 말인 거죠. 자, 그러니까 인슐린이 잘 나오지 않는 당뇨 증상이 있는 사람에게 양파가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어, 실제로 양파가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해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라는 이야기 뒤에는 당뇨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거나 당뇨에 도움이 된다는 말이 따라와요. 자, 그러니까 양파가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하기는 하는데 그 수준이 인슐린이 너무 부족한 상황에서 약간이나마 도움이 되는 수준인 거지, 인슐린이 너무 많아지고 그것 때문에 체지방이 늘어나서 비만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자, 만약에 양파를 먹었을 때 체지방이 증가할 정도로 많은 양의 인슐린이 나온다면 혈당을 많이 높이지 않는 음식과 양파를 함께 먹었을 때 혈당은 높지 않은데 인슐린이 너무 많이 나와서 혈당이 너무 낮아지는 저혈당 증상에 대한 부작용이 있다든지, 양파를 먹었을 때 체지방이 증가하는 현상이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오히려 양파의 다른 성분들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양파나 양파즙을 먹었을 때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는 결과의 실험이 많습니다. 아, 그래서 양파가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렇지만 인슐린은 체지방을 늘리는 일을 하는 호르몬이니까 인슐린이 최대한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론가님이 어떤 음식에 있는 다이어트에 좋은 성분은 다른 음식에도 들어가 있으니까 다이어트를 위해서 어떤 음식을 꼭 먹어야 되는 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양파는 안 먹으려고요.
네, 그렇죠. 어, 실제로 양파가 다이어트에 좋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퀘르세틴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이 성분은 양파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아스파라거스, 딸기, 사과, 케일, 시금치, 적포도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위해서 꼭 양파를 먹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양파를 좋아하고 먹고 싶으면 먹어도 되는데 양파를 싫어하는 사람이 다이어트를 위해서 양파를 억지로 먹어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인슐린에 대한 인식은 조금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인슐린은 실제로 체지방을 늘리는 일을 하고, 그래서 인슐린이 많이 나오는 게 비만의 원인은 맞습니다. 이것 때문에 다이어트에서는 인슐린이 너무 많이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인슐린이 적게 나오도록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 이야기 때문에 인슐린 자체를 너무 악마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런데 너무 많은 인슐린이 문제인 거지 인슐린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오히려 다이어트를 제대로 하려면 적절한 양의 인슐린이 필요해요.
인슐린이 왜 필요한데요?
자, 인슐린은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을 체지방으로 저장하거나 우리가 먹은 지방을 체지방으로 저장해서 체지방을 늘리는 일을 하기도 하지만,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을 근육의 에너지인 글리코겐으로 저장하거나 단백질이 근합성에 쓰이도록 돕는 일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인슐린이 없으면 글리코겐이 부족해서 근육이 힘을 쓰지 못하고, 근육이 힘을 쓰지 못하니까 활동량이 줄어들고 운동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돼요. 억지로 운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단백질이 근합성이 쓰이지 못하니까 근육이 늘어나지 않겠죠. 자, 실제로 다이어트 식단 중에는 인슐린을 최대한 억제하기 위해서 탄수화물의 섭취를 극도로 제한하고 의도적으로 지방을 많이 먹는 식단이 있는데, 이 식단의 부작용 중에는 무기력증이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지방을 많이 먹기 때문에 먹는 칼로리 자체는 많은데 많은 칼로리를 먹는다고 하더라도 탄수화물과 인슐린이 부족하면 무기력증이 생기는 거죠. 자, 무기력증으로 활동량과 운동량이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다이어트는 좋지가 않습니다.
어, 그런데 다이어트는 식단이 칠십, 운동이 삼십이라고 하잖아요. 운동보다 식단이 훨씬 더 중요하고 제가 운동을 딱히 하고 싶지 않아서 못한다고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인터넷에 보니까 운동으로 다이어트 한 사람은 운동 그만두면 요요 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평생 운동할 자신은 없어서 그냥 운동 없이 다이어트 하려고요.
자, 만약에 다이어트를 하는 목적 중에서 날씬하고 예쁜 몸이 되는 미용 목적이 있다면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사람 몸에 있는 지방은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으로 나눠지는데, 내장지방은 식단을 했을 때 효과적으로 빠지는 지방이지만 피하지방은 식단으로는 잘 안 빠지고 운동을 했을 때 빠지는 지방입니다. 자, 우리 몸에서 내장이 있는 곳은 배 안쪽 깊숙한 곳밖에 없죠. 늘어진 뱃살이나 팔뚝살, 허벅지살, 등살은 전부 다 피하지방입니다. 날씬한 몸이 되고 싶다면 저런 피하지방을 빼야 되는 거고, 따라서 운동이 필요해요. 어, 잠시 뒤에 화면에 영상이 두 개가 나올 텐데 왼쪽에는 피하지방에 대한 영상이 나오도록 해두겠습니다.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 왜 피하지방을 빼려면 운동을 해야 되는지, 어떤 운동을 해야 피하지방이 빠지는지 자세히 이야기했으니까 피하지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왼쪽 영상 선택해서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는 운동을 하다가 그만두면 살찌는 사람들은 왜 그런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한 영상 나오도록 해둘 테니까 그 부분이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영상 선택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